Tenta electric 공업주식회사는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하는 현대화 기업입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대만으로부터 최신 콘덴서 생산기술과 설비를 도입함으로써 중국 심천공장을 설립하여 고내구성과 고품질의 정신으로 각종 고전압 금속 박막 콘덴서를 전문적으로 제조하고 있습니다. Tenta는 전문적인 연구개발팀과 최고 수준의 정밀 시험기기를 갖추고 있어 각종 사용조건과 요구에 따라 전용 콘덴서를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고 고객의 전문 분야에 각종 애로 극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Tenta는 최첨단의 생산기술과 성숙한 제조 능력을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효율 높은 관리 능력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및 이천칠 년도에 아이소 구공공공, 아이소 일사공공일 품질 체계 인증을 받음으로써 돌파와 혁신을 통해 고품질과 고내구성을 유지해 왔습니다. Tenta 제품은 주로 액정 모니터, 전기 오븐, 절전 등구, 전원 공급장치, 전동 공구, 필터, 음향설비, 모터 등의 전기 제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광범위한 응용 범위와 호환성뿐만 아니라 열두 가지의 안전 규격 인증을 획득함으로써 엄격한 제품 검사와 안전 규격 기준을 훨씬 능가하는 출고 품질 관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Tenta는 생산한 제품 하나하나에 자신감을 가지고 있으며 또한 장기적으로 매 고객의 믿음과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고객 중에는 세계적인 유명 기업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엘지, 보시, 엘렉트룩스, 리소니아, 에머슨, 아이메이트, 하이어, 미디어 등이 있습니다. Tenta는 항상 세계를 향하여 지속 가능한 경영 태도와 세계화 포석의 경영 전략으로 부단히 경쟁력을 키워왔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바오안 Tenta 공장을 증설하고 최초로 전자동 생산 설비와 첨단 시험기 및 실험 설비를 도입하여 탁월한 연구개발과 생산력으로 각국의 안전표준 인증을 잇따라 취득했습니다. 이천삼 년에는 대만의 치엔리 전자회사를 인수하면서 첨단 과학기술 기계화 설비로 고품질의 콘덴서 생산력 확대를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대만의 연구개발 및 실험 거점 확보로 대만 고객에게 보다 양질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고 대만 시장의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육 년에는 바오안 Tenta 공장을 바오안 푸용 지역으로 확장하면서 새 생산 라인도 증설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각국의 환경보호 규제 및 최신 안전 규격 기준에 부합하는 데 전력을 다하기 위하여 잇따라 권선 절연 시험기, 디브이디티 시험기, 수명 시험기, 항온 항습 내구성 시험기 등 관련 시험기기 설비를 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다양성을 추진하기 위하여 이천팔 년에는 올어스 테크놀로지 주식회사를 설립함으로써 새로운 생산 라인과 설비, 그리고 높은 생산 효율로 전문적인 하이테크 및 첨단 정밀도를 요구하는 금속 박막 콘덴서, 단방향 모터 운전 콘덴서, 등구 콘덴서 및 아이지비티 snubber 콘덴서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는 주로 펌프, 전동차, 롤링도어, 용접기, 인버터, 유피에스 무정전 전원장치, 냉동 에어컨 시스템, 가로등 및 금속화 할로겐 전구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올러스 테크놀로지 주식회사는 모회사 Tenta의 오랜 경험과 기술 우위를 지원받아 최신형 시험기기, 실험 설비 및 독자적인 연구 개발력으로 미국 유엘 안전 규격 및 최신 폭발 방지 콘덴서 인증, Protected P two 일만 에이에프씨를 취득해 에이비비 그룹의 정식 공급자로 선정되었습니다. 모 회사의 안정적이고 고품질의 제품 생산으로 고객의 요구 만족을 목표로 한다는 경영 이념을 받들고 지속적인 연구개발과 꾸준한 혁신의 자세로 대만을 거점으로 삼아 세계를 향해 나가고 있습니다. Tenta의 모든 제품은 이유 로스, 리치 등 환경보호 규정에 부합하며 브이디이, 유엘, 아이엠큐, 씨에스에이, 씨큐씨, 이엔이씨, 에스이브이, 뎀코, 핌코, 넴코, 셈코, 케이씨 등 안전 기준에도 부합합니다. 제품 품질 및 경쟁력 향상과 더불어 Tenta는 항상 지속적인 성장을 위하여 전력을 다하고 있으며 이천십 년에는 최신 분말 도장 공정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경영 이념, 안정적이고 고품질의 제품 생산으로 고객의 요구 만족을 목표로 한다. 경쟁 우위, 두 공장 종업원의 공동 교육 훈련 및 자원 포회 계획을 세워 정기적으로 바오안 Tenta 공장에서 두 공장 각 부서 및 공정 책임자들을 대상으로 공동 훈련을 실시하여 훈련 과정을 통하여 검토와 생산 기술 향상을 도모한다. 대만을 주요 기술 발전 기지로 삼아 대만과 중국 대륙에 있는 네 개 공장의 자원을 통합하여 초고효율의 정보 연결 및 상호 지원 연구개발 모델을 창출한다. Tenta는 오랫동안 독일의 세계 유명업체와 기술 협력을 해왔고 미래의 응용 추세를 주축으로 유럽 선진 공업기술을 바탕으로 해 콘덴서 응용의 극대화에 전력을 다해왔다. 현재는 전동 공구 및 공업 설비를 개발 주력으로 삼고 전원 공급 및 필터 통합의 해결 방안을 제공하고 있으며 고객의 제품의 내구성 및 안정성을 제고하여 고객의 기업 이미지 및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큰 몫을 하고 있다.
발전 과정. 천구백구십일 년 Tenta electric 공업주식회사 창설 및 심천 공장 설립, 수명 시험기, 내구성 시험기 구입. 천구백구십구 년 바오안 Tenta 공장 증설, 아이소 구공공공, 아이소 일사공공일 품질체계 인증 획득, 생산기술 및 효율 제고로 각국의 열두 가지 안전규격 기준 통과. 이천일 년 아이소 구공공일, 아이소 이공공공 품질체계 전환 달성. 이천이 년 전자동화 엑스 투 등급 안전규격 콘덴서 제조 공정 도입. 이천삼 년 치엔리 전자 주식회사 인수, 권선 절연 시험기 구입. 이천오 년 엑스 투 등급 안전규격 콘덴서 전자동 생산설비 추가 및 생산력 삼십오 퍼센트 향상, 복합식 콘덴서 생산설비 구입. 이천육 년 바오안 Tenta 공장을 푸용 지역으로 확장. 이천칠 년 최신식 시험기기 구입, 디브이디티 시험기, 항온 항습 내구성 시험기. 이천팔 년 올어스 테크놀로지 주식회사 창립, 바오안 Tenta 공장 내에 종업원 교육 훈련홀 설립, 두 공장 종업원의 공동 교육 훈련 및 자원호혜 계획 실시. 이천구 년 올어스 테크놀로지 주식회사의 연구개발 실험실 증설, 신식 시험기 및 실험설비 구입. 이천십 년 최신 분말 도장 및 무할로겐 환경보호 공정 도입.